야, 200 넘겠다 진짜. 오케이, 카운터 저거 출력 204. <laughs> 가자. 제끼고 방어 영향을 안 받죠? 네. 와, 소드바스터. 오케이. 걸리고 발사. 자, 회심, 역회심 때문에, 아니 역회심 때문에 회심이 100이 아니에요. 어차피 저거거든요. 어차피 그것 때문에 초고 출력만 쏘면 되니까. 축하요? 왜요? 제발 발리스타만큼은 안돼. 간다. 가자. 저거 출력. 비분노 161. 자, 이제부터 진짜다. 여러분이 유탄 차액이란, 여러분들이 얼차액에 익숙해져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유탄 차액이 이렇게 나오는 거 진짜 엄청난 거예요. 194! 야, 수세 뜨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90, 야, 200 넘겠다 잘하면. 197이었어? 194. 와! <laughs> 미쳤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기록. 내려와. 출력. 와, 199. 야, 200 넘겠다 진짜. 오케이, 카운터 저거 출력 204. <laughs> 와, 200의 벽을 넘어버렸어요.
와! 와! 세상에. 카운터! 저거 출력! 와! <laughs> 와, 이거는 진짜 마치, 와. 와! <laughs> 4분 11초. 와, 미쳤어요. 와, 204? 와, 내가 초고출력 데미지 204를 본 날이 오다니. <laughs>